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국내 하이브리드 시장에 초비상이 걸렸다라는 소식인데요. 현대기아의 하이브리드 주행 중 멈춤 현상으로 일곱 개 차종 중 총 이십삼만여 대의 차량에 대해 무상 수리를 진행하겠다라는 소식이 전해진 것입니다. 최근 출고 개시를 앞둔 대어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하이브리드 역시 영향을 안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는데요. 이달 초 기아의 케이에잇 하이브리드가 주행 중 멈춤 현상이 발생하며 기아에서 육만여 대의 케이에잇 차량 무상 수리를 한다고 발표한 적이 있었죠. 그러면서 국토부에서 리콜 여부를 위해 면밀히 조사 중이라는 소식까지 전해지고 나서의 일이라 더욱더 의심이 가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번 무상수리 일곱 개 차종에는 현대기아차의 인기 차종이 대부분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소나타, 아반떼, 투싼 하이브리드 구만 천팔백팔십사 대, 니로, 스포티지, 케이파이브, 케이에잇 하이브리드 십사만 오천구백사십오 대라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그랜저와 쏘렌토는 빠져있다는 게 의심의 눈초리를 받고 있기도 한데요. 현대기아 측에서는 무상수리 대상은 비엠에스, 즉 배터리 관리 시스템의 소프트웨어 설정값 오류가 확인된 차종에 국한됐다면서 제외된 차종은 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지만, 그랜저에서도 주행 중 멈춤 현상 신고건이 있었음에도 제외된 것이라 국토부 측에서도 면밀히 조사를 하겠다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특히 국토부에서 리콜 조사 착수 전에 현대기아에서 선제적으로 먼저 무상수리 카드를 들고 나온 것이 수상하다라는 의견들도 많은데요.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이는 문제가 있어 국토부에서 리콜 조사에 착수하기 전 무상수리를 선제적으로 대응하면서 조사 착수까지 가지 않기 위함이라는 의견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사실상 이렇게 되면 카니발 하이브리드 역시 현재 현대기아에서 사용하는 같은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엔진이기에 긴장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현대기아에서 말하는 단순 소프트웨어 설정값 오류라면 십이월 십오일 초도 물량 생산 전까지 수정해서 나오면 괜찮겠지만, 만약 그게 아닌 다른 이유라서 국토부에서 리콜 조치가 떨어지게 된다면 생산 출고 개시일에 약속된 시간이 지켜질지도 의문입니다. 국토부의 현대기아차 리콜 조치 유무에 따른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하이브리드의 운명도 달려있는 상황이네요. 며칠 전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그래비티 탁송형 논란에 본인 탁송이 생기면서 이중중간 논란을 잠재우려 기아에서 조치를 내놓은 것 역시 광명 출하장으로 직접 갈 시 영 원인 탁송료와 충주 본인 탁송 시 십만 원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도 부당하다라는 소비자들의 의견들이 나오면서 당혹스러운 기아 입장에서는 또다시 하이브리드 주행 중 멈춤 결함이 이슈화되면서 악재가 겹치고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쉐보레 트래버스까지 풀체인지 모델의 하이브리드 추가 소식까지 들리고 있어 국내 알브이 하이브리드 모델들의 위기는 또 다른 국면을 맞이할지도 모르겠네요. 거기다 아직 해결되지 않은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그래비티, 사이드스텝 색상 논란까지 사전계약 첫날 기아 자체 신기록인 삼만 육천구백 대의 영광이 퇴색되지 않을까 기아는 노심초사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은 현대기아차 하이브리드 주행 중 멈춤 현상이 전 차종으로 공론화되면서 또다시 품질 논란에 휩싸였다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